헬린이가 자주 먹는 닭볶음탕 만드는 방법. 먼저 닭 안심살과 양파, 그리고 직접 기른 대파를 준비해주면 돼. 양파는 적당한 크기로 토막 썰어보자. 대파의 뿌리 부분은 크게 썰어주고 나머지는 고명으로 쓸 거야. 고명은 얇게 썰어주는 게 보기 좋겠지. 냄비에 찬물을 부어주고 씻은 닭을 넣어 데쳐주도록 하자. 깔끔한 맛을 위해 데친 닭 육수는 버려줄 거야. 적당히 익었다 싶으면 건져주면 돼. 다시 찬물을 부어주고 데친 닭을 넣어봐봐. 그리고 양파와 굵게 썬 대파를 넣어 끓여주도록 하자. 이때 설탕 두 숟가락을 미리 넣어주면 단맛이 잘 배어들 거야. 이어서 고운 고춧가루 한 숟가락, 굵은 고춧가루 두 숟가락을 넣고 진간장 네 숟가락을 넣어주자. 고운 고춧가루가 없으면 하나로 통일해줘도 돼. 치킨 스톡을 함께 넣어주면 더욱 맛이 깊어질 거야. 간마늘 한 숟가락을 넣고 적당히 졸여준 후에 살짝 간을 보도록 하자. 싱겁다 싶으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돼. 마무리로 얇게 썬 파를 올려주면 맛있는 닭볶음탕 완성!